제십이 장 백두의 은둔고수 백야마군 설련기와의 지고한 경지에 이르러 마침내 수련을 마무리한 설인은 신비로운 동굴의 어둠을 벗어나 세상으로 발걸음을 내디뎠다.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벼움과 날렵함이 깃들어 있었고 그의 온몸에서는 마치 여명에 피어나는 안개처럼 은은하면서도 맑은 기운이 감돌았다. 동굴 입구에서 그를 기다리던 매화는 설인의 놀라운 변화에 감탄사를 터뜨리며 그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다. 소혁 당신에게서 느껴지는 기운은 마치 천지의 정기가 살아 숨쉬며 온 세상을 감싸 안는 듯합니다. 이토록 고결하고 강인한 기운은 생전 처음 느껴봅니다. 마치 신선이 강림한 듯한 느낌이에요. 매화의 목소리에는 경외심이 가득했고 그녀의 눈빛은 설인을 향한 깊은 존경심으로 빛났다. 백산설련의 효능이 이토록 지대할 줄은 정말이지 상상을 초월하는군요. 저 또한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제 온몸의 기혈이 많아지고 의식마저 투명해진 듯합니다. 설인은 겸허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매화에게 진심 어린 고마움을 표했다. 매화 낭자 덕분입니다. 낭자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 경지에 도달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제 생명의 은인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은혜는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매화 낭자, 소혁 소엽의 뛰어난 자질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지요. 저는 단지 소혁이 길을 찾도록 도왔을 뿐입니다. 다하지만 소엽의 변화는 정말 경이롭습니다. 이제 어떤 강적도 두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매화는 설인의 따뜻한 말에 미소 지으며 화답했다. 두 사람은 잠시 동안 서로의 눈빛 속에서 깊은 유대감을 확인한 후 후경명의 미미한 흔적마저 놓치지 않기 위해 다시 백두산 깊은 곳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백두산의 설경은 여전히 그림처럼 아름다웠고 순백의 눈 같은 햇살을 받아 영롱하게 빛났다. 그러나 설인의 예민한 감각은 곧 정체불명의 그리고 심상치 않은 기척을 감지했다. 그 기척은 단순히 강력함을 넘어선 세상의 모든 악기를 임칙한 듯한 사악함을 품고 있었으며 동시에 아득한 고대에 존재했던 신비롭고 기이한 기운을 발산하고 있었다. 마치 수천 년 동안 땅속 깊이 잠들어 있던 거대한 존재가 긴 잠에서 깨어나 세상의 기운을 뒤흔드는 듯한 느낌이었다. 그 압도적인 존재감은 설인의 심장을 격렬하게 울렸다. 매화 낭자, 느껴지십니까? 저 기운 예사롭지 않습니다. 마치 백두산 자체가 울부짖는 듯한 듯 설인의 눈빛은 백두산의 설원처럼 차갑게 날카로워졌고 그의 표정에서는 깊은 경계심이 엿보였다. 예, 저것은 제, 제가 아는 어떤 마군보다도 훨씬 깊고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사악한 기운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묘한 고대의 기운도 느껴집니다. 마치 태초의 어둠을 보는 듯합니다. 대체 어떤 존재일까요? 이 백두산 깊은 곳에 이런 존재가 숨어 있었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매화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함께 알 수 없는 경계심이 스쳤다. 그녀는 서린의 등 뒤에 바싹 붙어 주위를 경계했다. 서린은 혹시라도 인기척을 들킬까 조심하며 그 거대한 기척을 따라 더욱 깊은 백두산 속으로 이동했다. 놀랍게도 흑영맹의 기운 또한 그 강렬한 기척을 향해 마치 나방이 불빛을 향하듯 맹렬하게 모여들고 있었다. 이 모든 상황이 우연이 아님을 직감한 서린은 더욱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알경맹이 저 기운을 쫓고 있었다니 그들이 노리는 것이 바로 이 존재와 관련되어 있음이 틀림없습니다. 뭔가 거대한 음모가 백두산 깊은 곳에서 진행되고 있군요. 서린의 목소리에는 단호함이 깃들어 있었다. 매화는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다. 그렇습니다. 수역적 기운의 근원의 흑영맹의 핵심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 무언가 거대한 것을 획책하고 있을 겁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저 기운은 보통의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얼마 후 그들은 마침내 얼어붙은 폭포수가 거대한 얼음 기둥을 이루고 있는 웅장한 장소에 도달했다. 그곳에서 서린과 매화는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거대한 그림자를 발견했다. 그것은 바로 백두산에 살아있는 전설 백야마군이었다. 백야마군은 분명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었으나 그의 존재감은 인간의 범주를 아득히 넘어섰다. 그의 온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음산하고도 압도적인 기운은 마치 수천 년 묵은 서리가 내린 듯 차갑고 음습했으며 그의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은 살아있는 악기의 그것과 다름없었다. 악기의 검은 도포는 마치 밤의 어둠 그 자체를 형상화한 듯 주변의 모든 빛을 집어삼키는 듯했다. 창백한 그의 얼굴에는 수천 년의 세월이 새겨진 듯 깊은 주름들이 거미줄처럼 얹혀 있었고 그 주름 하나하나에는 알 수 없는 고통과 비밀이 깃든 듯했다. 그가 내딛는 한숨 한 번에 주변 얼음이 파사삭지 소리를 내며 마치 유리 조각처럼 산산조각 났고 그의 움직임에는 천지를 뒤흔들 듯한 도류릉자하는 거대한 힘이 실려 있었다. 마치 거대한 산맥이 꿈틀거리는 듯한 압도적인 위압감이었다. 백야마군 주변에는 흑영맹의 고위 무사들이 마치 조각상처럼 바닥에 엎드려 머리를 조아리고 있었다. 그들은 백야마군을 숭배하는 듯한 모습이었고 그들의 눈빛에는 광기 어린 맹목적인 믿음과 함께 깊은 두려움이 서려 있었다. 백야마군님, 드디어 긴 잠에서 깨어나셨습니까? 제 미천한 종들이 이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수감이 인간의 몸으로 백야마군님의 위용을 직접 뵙사오니 이 영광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흑영맹의 수장으로 보이는 자가 백야마군에게 절규하듯 외쳤다.
그의 목소리에는 환희와 경외심이 뒤섞여 있었다. 백령비급의 힘을 온전히 손에 넣어 무한의 길을 이룰 날이 이제 머지않았습니다. 저희 흑영맹은 오직 백야마군님의 영광을 위해 존재합니다. 가명을 내려주십시오, 백야마군님. 그들의 예침은 백야마군을 향한 끝없는 충성과 열망을 담고 있었다. 백야마군의 눈이 번뜩였다. 그의 시선은 마치 칼날처럼 날카롭게 서른과 매화가 숨어있는 곳을 향했다. 사슴 민물이로구나. 감히 나의 오랜 잠을 깨우고 나의 신성한 영역을 침범하다니. 감시 벌레들이 발버둥치는 꼴이라니. 백야마군의 나지막한 목소리는 얼어붙은 폭포 아래의 정적을 치즈며 깊은 울림으로 퍼져나갔다. 서린은 긴장하며 숨을 죽였다. 흑영맹이 백두산 깊은 곳으로 향한 이유가 바로 이 백야마군과 관련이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최종 목표는 백령비급과 무한회귀였다. 백야마군이 흑영맹의 단순한 협력자가 아닌 그들의 배후에 존재하는 절대적인 존재였단 말인가. 백야마군 그는 단순한 마인이 아닙니다. 매화가 서른에게 조용히 속삭였다. 그녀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그는 고조선 시대부터 백두산에 잠들어 있던 존재라고 합니다. 그의 마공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인간의 범주를 넘어선 존재이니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수역 우리가 상대해야 할 것은 단순한 무림의 고수가 아닙니다. 어쩌면 이 세상의 근원적인 어둠일지도 모릅니다. 고조선 시대부터 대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잠들어 있었단 말인가. 그리고 흑영맹은 대체 어떻게 그를 깨운 것이지? 백령비급과 무한회귀라 어떤 연관이 있는 것일까? 서린의 얼굴에는 깊은 고민이 스쳤다. 백야마군은 서서히 몸을 일으키자 주변의 기운은 더욱 음산하고 거대한 어둠으로 변했다. 그는 천지 그 자체와 동화된 듯 공간 을 일그러뜨릴 정도의 존재감을 뿜어냈다. 서린은 백산설련으로 화분 지고한 내공을 최대한 끌어올리며 기계마군의 압도적인 기운에 대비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적인 대결이 임박했음을 직감했다. 감히 나의 잠을 깨우고 내 영역을 침범한 자들지. 너희에게 죽음 외에는 아무것도 없을 것이다. 이 백두산의 심장부에서 감히 숨을 쉬다니 그 대가는 너희의 영혼이 될 것이다. 나의 분노는 백두산의 눈보라보다 차갑고 태고의 어둠보다 깊다. 백야마군의 목소리는 천둥처럼 낮게 울려 퍼지며 주변의 대기를 진동시켰다. 예, 손끝에서 검은 기운이 마치 밤하늘의 먹구름처럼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그것은 단순한 마공이 아니었다. 그것은 태고의 시간이 응축되고 세상의 모든 어둠이 집약된 듯한 근원적인 어둠의 힘이었다. 그 기운은 주변의 모든 생명을 억누르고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듯한 차갑고 잔혹한 기운을 뿜어냈다. 백야마군의 무공은 일반적인 무림인의 그것과는 차원이 달랐다. 그의 마공은 단순히 내공을 사용하여 기를 운용하는 것이 아니라 대자연의 섭리를 거스르고 심지어는 시간과 공간마저 왜곡시키는 듯한 신비로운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의 검기가 꺼져나가자 주변의 눈보라는 멈추고 공기는 얼어붙었으며 산맥의 그림자마저 길게 늘어져 그에게 복종하는 듯했다. 마치 백두산 자체가 그의 분신인 양백두의 모든 기운이 그에게 흡수되어 그의 무공을 더욱 강화시키는 듯했다. 그가 손을 움직일 때마다 허공에는 검은 틈이 생겨나고 그 안에서 형체를 알 수 없는 어둠의 기운이 뿜어져 나왔다. 그것은 단순히 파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존재 자체를 소멸시키는 듯한 끔찍한 힘이었다. 서린의 심장이 격렬하게 뛰었다. 그의 앞에는 이제 단순한 흑영맹의 무리들이 아닌 백두산의 전설이자 태고의 어둠을 품고 있는 백야마군이라는 거대한 감히 넘볼 수 없는 벽이 서 있었다. 이 대결은 단순히 무공의 우열을 가리는 것을 넘어 생사의 경기에서 펼쳐지는 영혼의 싸움이 될 것임을 서린은 본능적으로 깨달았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백선설련으로 얻은 자신의 모든 힘을 집중했다. 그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맑은 기운과 백야마군의 음습한 기운이 충돌하며 백두산 전체가 거대한 압력에 짓눌리는 듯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매화 낭자, 물러서십시오. 저자는 제가 상대해야 할 존재입니다. 서린의 목소리는 비장했지만 단호했다. 매화는 그의 옆에 바삭 붙어섰다. 소혁진 혼자서는 안 됩니다. 저런 괴물 같은 존재를 어떻게 혼자 상대하려 하십니까? 제가 미약하나마 돕겠습니다. 아니요, 낭자는 앞으로 해결해야 할 일이 많이 남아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낭자는 흑영맹의 기척을 초다 이 모든 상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이 대결은 피할 수 없지만 낭자는 살아남아 이 모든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대서린의 눈빛에는 확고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매화는 그의 눈을 마주 보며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그의 결심을 잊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에는 걱정과 함께 깊은 슬픔이 스쳤다. 소혁질 부디 무사히 돌아오십시오. 너. 저는 여기서 소혁의 승리를 기원하며 소혁이 명하신 대로 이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매화는 결국 한 발짝 물러섰고 서린은 백야마군을 향해 한 걸음 내디뎠다. 그들의 운명이 백두산의 설원 위에서 격렬하게 부딪히기 시작했다.